제주도 서귀포시 표선면에 위치하고 있는 따라비오름을 올라봅니다. 저렇게 갈림길에서 저희는 따라비 정상 쪽으로 발길을 향했습니다. 계단이 있긴 하지만 높거나 길지가 않아서 걸을만 했고요. 가다가 잠시나마 저렇게 작은 숲속 같은 길이 나와서 이 더위를 피할 수 있는데 딱 좋더라고요. 계속해서 올라봅니다. 따라비오름은 세 개의 분화구와 여섯 개의 봉우리가 아름답고 매끄럽게 등성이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 동쪽 오름 중엔 가장 뛰어난 곡선미와 각선미를 나타내고 우아하다고 해서 오름의 여왕이라고 불리우기도 한다네요. 경사가 그리 높지 않아서 정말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 역시 갈대가 많이 있어서 그 또한 볼거리가 있고요. 특히 음, 제주도에서 능선이 매우 아름다운 오름 중에 하나라서 일몰 시간에 맞추어서 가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네요. 잠시나마 이렇게 정상에 올라서 능선을 바라봅니다.
얘들아, 여기 좀
제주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 역시 오름을 오를 때마다 매력을 느낀다는 거. 다음에도 또 기대되는데요.